안녕하세요, 일기장입니다. 오늘은 배너로드 쿠자이트 컨셉으로 플레이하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얼굴 조금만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난이도는 현실적으로 하겠습니다. 만인의 동생 누선. 이게 스토리 보니까 이제 가족이 선술집에 있었는데 약탈자 애들이 납치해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고요. 처음 아이템을 사겠습니다. 초원마. 비싸더라도 지금 사는 게 좋아요. 글레이브, 그 다음 나머지 안 쓰는 톱날창 이런 거 팔아주시고, 토너먼트. 이번 판은 4파전에다가 아무도 영주가 없으니까 무기 따윈 버리고, 4파전이면 뒤통수 이렇게 때리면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오, 얘들아, 이 자식이, 이 녀석이, 아야야야, 무기 없는 애를 때리고 있어. 오, 잡았다. 이게 주먹, 아야야야, 이 녀석이. 주먹이 생각보다 빠르거든요. 그리고 창은 느리기도 하고. 아이고. 아, 안 보이는데? 매수이만 남았습니다. 아니. 창을 버리면 안 되는데. 야, 죽지마, 죽지마. 우리 팀 죽지마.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잘할 수 있어. 매수 있다, 왜? 그렇지. 이 친구만 잡으면 이기네요. 무기 따위 버리고 피하고.
넌 못 지나간다.
이렇게 초원 도적을 만났다면 원만하게 해결을 하면 됩니다. 괜히 서로 얼굴 붉힐 일 없어요. 필요가 없어요. 제발요.
그냥 이거 잡겠습니다. 이거 돈을 냈는데 일하네. 암만 지부가 다르다고 하나 이 양반들이 체계적으로 일을 안 하네. 일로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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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배기가 타이밍만 맞다면 굉장히, 어이구 어이구, 내가 먼저 가야 돼. 이거 질 수도 있거든요. 하마. 안전하게 이겨줍니다. 습격자 포로로 잡고. 아 맞다, 요쪽이 말 가격이 가끔씩 싸거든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냥 해볼게요. 정의구현 하겠습니다.
5 minutes later.
킹 받네요. 제안을 받아들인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한 명을 못 잡지? 1tier가 됐습니다. 1tier 됐으니까 이제 결혼할 수 있거든요. 동료도 일단 하나 모으겠습니다. 수레 제작자. 이 친구 해야 됩니다. 돈 받아라. 빠바바바바바. 라다고스. 상부승모군, 만나서 반갑소. 믿든 안 믿든 당신을 찾고 있었소. 탈출한 거야? 내 동생은 어딨지? 지금 다 말해주겠다. 네 동생 찾았다. 갈터가 나를 배신했다. 풀어주기 위한 협상을 하려고 갔지만 그가 우리를 붙잡았어. 갑자기 영어를. 갈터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다. 당신만 좋다면 당신의 친척들을 구하기 위해 같이 싸울 생각이다. 화났네요. 걔를 그 대신 죽이게 해달라. 배신 때리네. 얘는 죽이러 갈 생각인 것 같네요. 가족을 구하라. 가까이 있네. 그렇지. 자네에게 결투를 할 수 있는 영광을 주도록 하지. 자네가 이긴다면 내 부하들은 물러설 것이다. 좋다. 뭐야? 허전하니까 이 친구라도.
오래 불렀다. 이봐, 아직 이야기할 게 남았어. 돈을 주겠네. 당신이 말하는 건 시간 낭비일 뿐이다. 당신은 라다고스의 물건이다. 딴 거 안 돼? 잔인하니까 그냥 넘겼습니다. 누선이네요. 동생 놀래서 영어를 하네요. 무사해 다행이야. 알테와 자투가 많이 겁을 먹었지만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된다. 야쿠란으로 데려갈 거다. 그곳은 안전할 거니까. 모든 걸 말할 준비가 되면 나중에 거기서 보도록 하자. 라다고스가 말을 겁니다. 영어로. 이거 아마 이 친구 죽일래 살릴래인데 살리는 거 하겠습니다. 원래는 죽이는데 영상을 위해서 한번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독약이다. 아, 다행이다. 이 친구가 제일 먹고 싶었는데. 600원? 합류. 동료는 다 모았고요. 클랜 들어가서 제가 보급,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엔지니어, 이 친구가 군의관, 이 친구가 정찰병. 딱 필수 동료 다 모았네요. 몬추구한테 의논하고 싶다. 세력과 함께하고 싶다. 좋소. 뭐야?
이런, 실수했네요.
뭐야? 와, 이쁘다.